언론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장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두 번째 공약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의 내용은 청춘이 당당한 울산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젊은 도시, 젊은 시장 김기현의 두 번째 약속, 청춘이 당당한 울산입니다. 발표는 두 번째라 하지만 약속의 내용은 두 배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청년 문제는 모두가 말하지만 아무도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과거의 경험에 취해서 현재의 고통을 감당하라고 청년들에게 말하지만 청년들은 고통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 아니라 고통 이후의 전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난 4년 울산의 청년들과 툭 터놓고 대화했습니다. 통통 대화를 비롯해 대학을 찾아 강연도 했고 초청을 받아 함께 토론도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청년들이 진정 무엇을 아파하는지 조금은 알게 되었고 청년 문제가 무엇이 핵심이고 본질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그런 마음들을 시정에 담기로 했고 그래서 울산의 청년 정책이 전국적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은 바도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울산시가 추진했던 청년의 내일이 있는 희망 울산 프로젝트를 문재인 정부의 행정안전부가 전국적인 우수 사례로 선정한 것은 좋은 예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청년 공약은 이런 기조 위에서 청년을 위한, 청년에 의한, 청년의 희망을 위한 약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청년과 약속은 크게 두 갈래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청년의 길을 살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청년의 기회를 키우는 것입니다. 먼저 청년들의 길을 살리는 것으로서 더 이상 청년의 현실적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기살리기 약속은 고교생과 대학생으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고등학교에 대한 무상급식을 실시하겠습니다. 시장 재임 중에 저는 구군 교육청과 힘을 모아서 중학교까지 무상급식을 실시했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오래도록 논란을 빚어왔던 중고교생 무상교복도 실시하고자 합니다. 또 청소년 문화회관을 완공해서 울산 청소년들이 꿈과 끼를 키우고 더 밝고 당당하게 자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지역대학 재학생의 대학 등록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여 원전 주변 지역에 대한 지원금 규모를 확대하면 그 재원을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울산 시민들이 인근에 밀집해 있는 원전으로 인해 받고 있는 피해와 부담을 고려하면 제도 개선을 통해 원전 사업자 측이 그 부담을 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청년수당도 신설하고자 합니다. 취업을 준비 중인 청년 3,000명 정도에게 6개월 정도 기간 동안 매달 30만 원 정도의 청년수당을 지급하고자 합니다. 취업을 준비 중인 청년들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다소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만 19세 이상 단독 세대주인 청년들에게 청년 전세보조금을 저리로 대출하고 청년센터와 청년 행복기숙사를 설립해 울산 청년들이 보다 더 나은 여건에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정책의 지속성과 현실성을 담보하기 위해 청년정책특보를 신설해서 울산 청년들이 정책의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생산자, 공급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청년들의 기회 확대입니다. 먼저 일자리입니다. 일자리 맞춤형 청년 인턴 사업을 확대하고 교통이 불편한 지역에 소재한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들에게는 교통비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울산형 내일체험, 청년 내일체험 공제 사업을 현재보다 2배 이상 확대해서 더 많은 청년들이 더 많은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의 활성화를 위해 청년 창업기업의 경우 5년간 지방세를 감면하고 사회적 경제기업의 창업 지원을 확대하며 공동실험, 이용장비의 제공을 위한 메이크스페이스 사업을 추진해 뜻은 있어도 시제품을 만들 장비와 공간이 없어 창업을 포기하는 청년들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울산 청년들이 지금보다 더 활기차게 미래를 준비하고 더 희망찬 인생을 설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물론 지금 청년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이 정도의 대책으로 해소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젊은 시장 김기현과 함께하는 민선 7기는 노인을 섬기고 약자를 보살피면서 청년의 과감하고 선제적으로 투자하는 역동적 울산을 만들어 나갈 것이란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